가만있어 봐. 이거는 저희는 이거 차가 있고 이거 뭡니까 이거는요?
아, 이거는 자동차 썬루프 동작을 하게 하는 부품과 그 다음에 고성능 자동차의 경우 주행할 때 진동하고 코너링 할 때 발생되는 안전성을 갖다가 확보하기 위해서 만드는 스트럿 바하고 두 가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전북이 사실은 자동차 부품의 메카 아닙니까?
예,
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렇죠. 그 중에서도 여기는 썬루프나 이런데 그다음 안정시키는 그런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네요.
썬루프하고 안정을 예, 가지고 예, 그러게 하고 있습니다.
야, 차에 들어간다는 거는, 차의 부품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그 회사를 인정해 주거든요. 그죠?
그렇죠.
이 그새 인정을 안 해주면은 차에 부품 못 들어가잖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전라북도에서 좀 많이 생소한 아노다이징 표면 처리 공장을 갖고 있거든요.
네.
이게 지금 현재로는 인근 지역에서 거의 없고, 그래서 지금 주변에 있는 기업들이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공급을 타 지역에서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물류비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 원가적으로 부담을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.
아.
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길승산업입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야, 아주 네, 감사한 말씀을 잘. 알루미늄 이 아노다이징 표면 처리 전문 업체입니다. 다른 데는 많이 없다고 하시는데요. 여러분들 많이 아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.